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의 영이 우리 교회 함께 하시고 모든 성도 함께 은혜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고린도서 12장 21절로 31절 제가 읽습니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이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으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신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니라. 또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네, 오늘 주일 아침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방식과 상호 보완, 존중 뭐 이런 내용으로 한번 살펴보시자고요. 일단 21절로 26절 먼저 봅니다. 함께하는 공동체. 몸의 지체는 고통과 또 영광을 함께 누리죠. 다리가 고장이 났어요. 그러면 몸 전체가 힘들어요. 손가락 끝에 가시가 들었어요. 밤에 잠이 안 와 욱신욱신 쑤셔요. 그 가시를 빼내야 몸 전체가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지체 하나가 병들면 전체가 힘들듯이 교회 성도 하나가 병이 들면 교회 전체가 어려워요. 힘들어요. 반대로 몸 하나가 빛나면 영광을 얻으면 몸 전체가 다 영광을 얻는 것이죠. 머리에 아름다운 모자를 썼다. 다 기쁘잖아요. 맛있는 음식을 입으로 먹었다. 즐겁잖아요. 좋은 옷을 몸에 입었다. 신나잖아요. 그러니까 영광도 내 몸이, 아픔도 내 몸이, 교회가 몸으로 비유된다면 성도가 어떤 가정이 취직을 했다, 결혼을 하게 됐다, 뭐 좋은 대학을 가게 됐다, 그가 돈을 많이 벌었다. 그러면 교인들이 서로 기쁘잖아요. 즐겁죠.
또 교회에서 목사님으로 세워졌다, 장로님으로 세워졌다, 권사님으로 누가 세워졌다. 야, 열심히 하시더니 참 직분을 하나님이 은사로 주시네. 참 열심히 믿고 믿음 생활하더니 하나님께서 그 교회 목회자가 나오게 하셨네. 영광을 서로 받고 누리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기쁨이 되잖아요. 이게 한 몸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 의식이 여기 고린도 교회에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서로 시기나 하고 질투나 하고 미워나 하고 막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됩니까? 교회가 아니죠. 참 교회의 본질을 잃어버린 교회였다, 이 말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 특정한 은사를 귀하다고 또 좋은 거라고, 또 어떤 은사는 시시하다고 무시했다, 이 말이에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몸에 귀하고 덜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다 중요하고 귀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사람의 이목을 끄는 얼굴 있는가 하면 전혀 옷 속에 감추어서 드러나지 않는 우리 지체들도 있잖아요. 평생 햇빛도 못 보고 바깥 세상을 보지 못하고 항상 가려서서 내 몸의 역할을 하는 우리 몸속에 많은 부분들이 있고 장기들도 있잖아요. 그러나 다 귀한 우리의 몸입니다. 또한 몸이 어디가 병들면 그 몸이 서로 치료하잖아요. 예, 발가락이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손이 가서 그 발가락을 어루만져주고 또 약을 발라주고 치료하잖아요. 어깨가 아프면 내 손이 가서 어떻게 해요? 어깨를 주물러 주잖아요. 예. 그리고 얼굴에 눈이나 코나 이런 데 또 뭐 뽀들가지가 생겼다. 그러면 또 손이 가서 짜주잖아요. 머리가 헝클어졌다. 손이 가서 다 또 다듬어주고 드라이를 해주고 헤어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그래서 반듯하게 만들어주잖아요. 서로 보완해주고 도와주고, 소위 다른 말로 말하면 섬겨주는 거잖아요. 그게 교회잖아요. 그게 가정이잖아요. 근데 지금 고린도 교회는 그런 게 상실된 교회입니다. 서로 관계의식이 깨졌고요. 지체의식이 깨졌습니다. 상호 보완해주지를 않았습니다. 자기가 자기라고 최고라고 뽐내면서 살았습니다. 세상 공동체도 이렇게 안 하는데 어떻게 교회가 이렇게 됐는가. 중요한 것은 교훈적으로 말씀드리면 교회는 경쟁 대상이 되면 안 됩니다. 거룩한 일을 하든 또 기도를 하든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 앞에 감사함과 섬기는 마음으로 해야지 피차간에 경쟁을 하면 안 된다. 그건 세상에서는 그렇게 해도 교회는 그게 없습니다. 또 중요한 건 서로 보완하는 겁니다. 약한 것을 치료해주고 보완해주고 도와주는 거예요. 끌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잘 섬기는 거예요. 예수님 제자들 발까지 씻었잖아요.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기억하시고, 이 고린도 교회의 잘못된 신앙 행태를 우리는 보면서 우리의 참모습을 찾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한편 27절로 31절에 다양한 방식의 섬김에 대해 바로 설명을 합니다. 은사는 섬김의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식의 은사, 지혜은사, 가르치는 은사, 이건 디다케, 티칭에 중요한 은사들이잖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 이런 것은 뭐예요? 다른 사람 치료해 주는 거죠. 방언과 예언과 통변은 개인 신앙을 견고하게 세우고 주님과 영적으로 깊어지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교회 은사의 기능인데, 이 교회는 그 의미와 기능을 상실하고 뭐예요? 자랑하는데 급급했고요. 남을 무시하는데 급급했다. 왜 그렇죠? 교회 파벌이 생겨서 그런 거라. 안타깝지요. 오늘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라고 하는 그 직분 은사가 있는데 12사도를 가르칩니다. 선지자라고 하는 은사를 여기서 바울이 말씀하는데, 선지자 초대교회에 있었던 하나의 직분이었어요. 교사라고 여기서 본문에 말씀하시는데 오늘날로 목회자들을 의미합니다. 복음 전도자들 다 우리 교회 직분, 오늘날 말하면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들을 의미합니다. 다 교회에 필요한 은사로 주셨고요. 서로가 서로를 보완하고 저 사람에게 배우고 이 사람에게 나눠받고 이 사람에게 섬김을 받고 저 사람에게 도움을 받으면서 이렇게 교회가 아름답고 건강한 교회를 이루어 나가도록 했죠. 근데 여기 지금 이 교회는 그 은사를 섬김의 도구가 아니라 개인의 자랑거리로 삼았다. 문제가 있죠? 예, 그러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오늘 여기 27절로 31절에 주시는 교훈이 있다면은 은사는 섬김의 도구라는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어떤 은사를 가졌든지 주님 교회를 잘 섬기던데 최선을 다해야 돼요. 아, 목사님 나는 아무것도 못해요. 아, 빗자루질도 할 수 있잖아요. 청소도 할 수 있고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전도지 나눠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자기 그 어떠한 은사가 있으면 주일학교 교사, 중고등부 교사, 성가대 많지요? 구역장님, 여전도 남전도에 상비부에 들어서 목사님 저도 일할게요. 일할게요. 저 운전도 할게요. 얼마나 좋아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일이고, 이런 교회가 좋은 교회고, 또 이렇게 봉사하는 자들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축복을 하시죠. 고로 우리는 상호 보완하는 역할을 잘해야 되고, 궁극적으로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랬는데 13장이에요. 사랑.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면 쭉 나오죠. 월요일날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우리 교회가 사랑이 충만한 제일 아름다운 그런 교회를 만들어야 되겠죠. 오늘도 승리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 복된 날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